안녕하세요, 세렝게티 칵테일입니다. 오늘은 럼, 라임, 석류 세 개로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칵테일을 만들 때에는 먼저 석류의 맛을 충분히 봐야 돼요. 그래서 아, 얘가 무슨 맛이구나 라고 머릿속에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라임 주스도 역시 얘만 따로 충분히 마셔봐서 아, 얘는 무슨 맛이구나 라고 머릿속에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 충분히 마셔보고 먼저 이 칵테일을 만들게요. 석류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라임도 넣고, 그래서 얘를 골고루 저어서 먼저 맛을 보셔야 돼요. 맛을 보면 굉장히 시고 굉장히 달아요. 음, 굉장히 시고 굉장히 달거든요. 얘가 워낙 시고 워낙 달기 때문에 여기에 럼을 추가로 넣어도 럼 맛이 나긴 나는데 잘 안 나요. 그래서 럼 맛을 굉장히 연하게 즐기는 거죠. 요러면 럼 스트리트, 럼 거리, 럼 스트리트라는 칵테일이 되는 거예요. 전문점에서는 이렇게 하지만 전문점이 아닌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먼저 럼을 넣으세요. 아니면 자, 한번 해볼까요? 먼저 럼을 적당히 넣고 굉장히 신 라임으로 술맛을 한번 없애주고, 혹시 또 술맛이 날 수 있으니까 엄청나게 단 석류로 술맛을 다시 한번 없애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으로 충분히 연습이 되고, 아, 석류와 라임을 내가 요 정도쯤 넣으면 되겠다라고 충분히 판단이 되면 이런 방식으로 해도 되고 이런 방식으로 해도 되고, 뭐 그거는 숙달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응용을 알려드릴게요. 럼과 라임과 석류로 만들면 럼 스트리트. 럼을 생산하는 회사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바카디라는 특정 상품을 사용하면 럼 스트리트라고 안 부르고 바카디 칵테일이라고 부릅니다. 또 알려드릴게요. 럼 대신에 보드카를 사용하면 칵테일 이름은 보드카 스트리트. 그 다음에 드라이진을 사용하면 진 스트리트.
이런 스카치 위스키를 사용하면 스카치 스트리트라고 불리우는데 얘는 또 닉네임이 있어요. 뉴욕이라는 닉네임이 있습니다. 요거 대신에 버번 위스키, 이런 버번 위스키를 사용을 하면 버번 스트리트라는 이름이 붙죠. 가장 유명한 칵테일은 보드카 스트리트, 럼 스트리트, 버번 스트리트, 스카치 스트리트, 뉴욕 뭐 그런 건데 이게 판매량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은 게 요즘엔 굉장히 적당한 칵테일보다는 굉장히 세거나 굉장히 약한 칵테일 위주로 많이 마시거든요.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 무엇이냐? 석류의 맛을 충분히 보고 라임의 맛을 충분히 본 다음에 석류와 라임을 몇 대 몇 본인의 비율로 섞어서 맛을 먼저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럼, 보드카, 진, 뭐 스카치, 버번 어떤 거든 넣어서 알코올을 높여서 마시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쉽고도 굉장히 간단한 칵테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세렝게티 칵테일이었습니다.